안녕하세요. 정선영 부동산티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오늘은 동창천이 휘돌아가는 강변에 소나무 숲이 우리 집 자연 조경인 별장형 전원주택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택 내부가 넓고요. 세련된 인테리어로 지은 럭셔리 고급 주택입니다. 넓은 대지 면적에 매매가 인하로 구입 최적기인 별장형 전원주택입니다. 마을과 떨어진 독립적인 위치이고요. 도로에서 접근성도 좋습니다. 대지 면적 삼백 평에 천연 자생한 아름드리 큰 소나무가 우리 집 마당에 있고요. 잔디 마당과 텃밭도 있습니다. 주택은 일 층에 방 한 개에 넓은 거실과 주방 화장실이 있고요. 이 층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별동으로 큰 창고도 두 동 있고요. 높은 천장에 넓은 거실이 있고 화이트톤의 깔끔한 인테리어입니다. 통창이 있는 이쁘고 넓은 주방이 있고요. 경치 좋은 곳에 야외 테라스, 바베큐 장소도 있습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정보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운치 있고 큰 강이 있는 강변에 위치한 전원주택 현장에 나왔습니다. 네, 이 강은 동창천이라 불리는데요. 경북 청도의 운문댐에서 내려와서 밀양강과 합류하여 낙동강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강변에는 울창한 소나무 숲이 있고요. 우리 집은 그 소나무 숲 안에 있는 넓은 터에 별장형으로 럭셔리하게 지은 주택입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마을 앞에 강이 있고 이렇게 자연환경이 좋은 곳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주택의 위치는 청도군 매전면에 위치하고요. 주택 내부는 조금 독특하고 세련된 구조의 주택이었고요. 일반 주택으로 사용하셔도 되겠지만 펜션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별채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우리 주택 들어오는 도로입니다. 들어오는 도로는 차량이 충분히 들어오는 도로이고요. 대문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넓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장이 넓어서 차량은 다섯 대에서 여섯 대 정도 주차가 가능해 보이고요. 이 집의 가장 큰 특징은 우리 집에 이렇게 자연 조경인 소나무가 많이 있다는 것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멋진 소나무들이 우리 집에 있어서 이렇게 자연 조경을 하고 있습니다. 주차 공간이 이렇게 충분하게 있고요. 그리고 넉넉한 크기의 텃밭도 있습니다. 정원은 집 안쪽에 있고요. 이렇게 대문으로 들어오시면 넓은 주차장과 텃밭이 나옵니다. 네, 이곳은 별채입니다. 창고가 옆에 있고요. 네, 내부는 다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방으로 꾸미셔도 되고 뭐 바베큐 공간으로 만드셔도 되고요. 이렇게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별채가 따로 있습니다. 주변에는 전원주택과 펜션이 들어와 있습니다. 집 옆에 이렇게 데크가 있고요. 소나무가 너무 멋집니다. 조경을 따로 안 해도 될 만큼 크고 멋있는 소나무가 우리 집에 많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 우리 집 정원이 나옵니다. 마당에는 이렇게 자연 조경으로 큰 바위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원이고요. 우리 집은 도로를 양쪽으로 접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쪽에 이렇게 차가 있는데 이쪽으로 들어오셔도 됩니다. 그리고 우리 집 앞에는 바로 강이 있습니다. 네, 강이 있고 주변 산세와 경관이 좋아서 고급 전원주택도 많이 들어와 있고요. 펜션도 들어와 있습니다. 주택 외부는 둘러보았고요. 주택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주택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현관이 이렇게 좀 넓은 편입니다. 그리고 신발장도 이렇게 있고요. 중문이 설치되어 있고, 이 집은 주택 내부가 아주 천장도 많이 높고요. 넓습니다. 네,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거실이 있고요. 안쪽에 주방과 다용도실, 화장실이 있고, 그리고 우측에 방이 하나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면 방이 하나 있고 화장실이 더 있습니다. 거실에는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고요. 통창을 이렇게 삼면으로 시공을 해 두셨습니다. 자연 조경이 너무 아름다운 주택입니다. 이렇게 창밖으로 큰 소나무가 이렇게 보이고요.
강변에 위치한 경치가 좋은 곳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네, 멋진 소나무가 우리 집에도 여러 그루 있습니다. 이렇게 거실이 있고요. 거실이 아주 넓은 편입니다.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고요. 일 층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은 이 층에도 하나 더 있고요. 이렇게 방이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그리고 주방입니다. 밖에서 봤을 때 이 주방이 참 예뻐 보였습니다. 이렇게 주방 옆에도 통창이 이렇게 나 있고, 우리 집 마당을 이렇게 보면서 식사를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은 이렇게 되게 넓지가 않습니다. 이 정도 크기이고, 취사는 엘피지이고, 물은 상수도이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주방 안쪽에 세탁실 겸 다용도실이 있고, 바깥쪽으로 나가는 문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보일러실도 있고요. 일 층은 이렇게 넓은 주방이 있고, 그리고 거실이 있고요. 방이 하나 있는 구조입니다. 주택은 이렇게 천장이 높고요. 아주 넓은 실내 구조이며 마치 휴양지의 어느 펜션에 온 듯한 세련된 인테리어의 주택입니다. 네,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 계단도 폭을 이렇게 제법 넓게 만들어 두셨네요. 네, 이 층으로 이렇게 올라오시면 이 층은 방이 하나 있고 화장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이렇게 방이 있고요. 안쪽에 화장실이 있고요. 앞쪽에 이렇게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 테라스로 나오면 이렇게 멋진 소나무가 두 그루 있고요. 앞쪽으로 보이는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산도 보이고 강도 보이고요. 강이 있고 주변 환경이 좋아서 주변에는 전원주택과 펜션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제가 주택 내부 외부를 다 둘러보았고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집터 면적이 삼백 평입니다. 삼백 평으로 넓은 집터에 위치한 주택이고요. 세련된 내부 인테리어에 마치 어느 휴양지에 펜션에 놀러 온 듯한 느낌이 드는 주택입니다. 우리 집에는 자연 조경인 큰 소나무가, 아름드리 멋진 소나무가 이렇게 여러 그루 있고요. 자연 환경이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